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목자 최정현입니다. 이제 최근에 뭐 여러 이제 목사님들 설교 뭐 다 듣는 건 아니에요. 제가 제일 많이 듣는 게 이제 우리 김성수 목사님 설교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사람들의 설교를 이렇게 틈틈이 들어보면서 이제 느끼는 게 있어요. 아, 심각하구나. <laughs> 야, 저래가지고 무수히 많은 사람들을 뭐 이제 의도적인 건 아니에요. 배나 지역 자식이 되게 하는 도다. 저기 이제 제가 타이틀로 걸어놓은 내용을 보시면 여기 제가 여기 이렇게 했죠. 하나님을 섬기는 예라 하리라. 그러니까 그들도요, 하나님을 섬기는 그 방식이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볼 때는 악을 행하는 거예요. 물론 뭐 <clears throat> 우리 중에는 그게 옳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죠. 자, 하나님께서 이제 많은 종교의 그 어떤 단초를 두셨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 뭐 하나님이 죄인이 되는데 그런 뜻이 아니고요. 그 얼마 전에 이제 브랜든 빅스 목사님이 영상을 찍을 때 그 환상 중에 본 것, 그 다이애나가 읽었나요? 자기가 본 거를 이제 적게 되는데 그 적은 걸 읽을 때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이란과 관련돼 있는 그 아랍의 <laughs> paper and paper가 아니지, 후추와 소금을 뿌린 <laughs> 그런 머리털을 가진 자들이 모여 앉아가지고 미국은 큰 사탄, 그 다음에 뭐 이스라엘은 작은 사탄, 이렇게 부르면서 그들을 파괴해야 된다. 그러면 자기네들 신 알라가 이제 이 세상을 뭐 좋게 할 거다. 이런 얘기를 했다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깜짝 놀랐어요. 아, 저 인간들도 하나님을 섬긴다고 생각하는구나. 그러면 이제 이해가 되는 것이 원래 적그리스도라는 게 이제 Antichrist, 그러면 그리스도, 구세주, 우리와 관계를 맺고 있는 하나님의 아들, 그 하나님의 아들의 아주 근본적인 뭐 직책이랄까요? 그것이 그리스도시잖아요. 우리를 구원하고 또 이 세상의 왕이 되는 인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 그리스도잖아요. 예수는 사람으로 태어났지만 사실은 본질이시죠. 그런데 <laughs> 여기서 굉장히 중요하고 재밌는 얘기가 있어요. 저는 이제 그걸 읽으면서 그냥 그들의 속마음을 정확하게 읽고 제가 대변하는 건 아니지만 뭐라고 하냐면 자기네들이 이스마엘의 자손으로서 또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왜냐면 이스마엘의 아버지가 아브라함이잖아요. 단지 엄마가 누구예요? 엄마 이름 또 잊어먹었다. 제가 가끔 이래요. 그러나 아브라함에게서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가는 사람은 이삭이잖아요. 그러면 이스마엘과 이삭, <laughs> 뭐라고 표현해요? 신약에서. 이스마엘은 육체의 자녀요. 이삭은 약속의 자녀라. 그러면 여기서 이제 재밌는 얘기가 있는데요. 같은 조상인데, 이스라엘의 아브라함의 조상인데, 하나는 아브라함이 육체를 따라 난 것이고 이삭은 약속을 따라 났다. 그러니까 약속이라는 걸 정확하게 하나님이 우리 인간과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그들이 도대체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사람을 생산할 수 없는 나이에 비로소 아이를 갖게 되잖아요. 이 안에 뭐가 들어있냐면 너희로서는 불가능한 거야. 오직 이 모든 일은 은혜야. 그 얘기가 깔려 있어요. 그리고 네가 그 믿음을 잃지 않고 그 이삭으로 말미암아 너의 자손이 생길 거다. 하늘의 별처럼 많아질 거다라고 하는 약속을 믿을 때에 의미가 생깁니다. 그러면 육체를 따라 난 그들은 육체의 눈으로 보면 아브라함의 자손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성경에 구약부터 신약까지 일관되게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 은혜, 약속, 택함, 선택, 세우심, 이와 같은 하나님의 decree, 작정, 하나님의 purpose에 따라서 인간이 천국이냐 지옥이냐를 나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사실은 천국과 지옥으로 나눈다고 명시적으로 말씀하지 않으셨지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는 자들에 관한 말씀 중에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과 택하심을 입은 자들만이 믿음을 얻게 되는 거고, 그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다 어두움에 있다고 되어 있잖아요. 그 어두움 속에서 빛이 비추고 말씀이 들리고 무슨 일을 해도 그들은 보지 못한다는 겁니다. 왜 보지 못할까요? 그들이 보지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제가 잠깐 이제 중요한 부분 하나 찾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보면서 어떻게, 오케이. 여기 이제 요한복음 3장 부분을 제가 여러분들 보여드리면서 이제 하나하나 따져봅시다. 여기 요걸로 보이나? 오케이, 요걸로 보이네요. 요걸로 보이고 뭐 딴 걸로는 안 보이나? 딴 걸로는 안 보이네요. 요걸로만 보이네요. 여러분들이 보면서 이제 따라와 보세요. 요한복음 3장 12절입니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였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찌 믿겠느냐. 다시 말하면 하늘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사람이 정해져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제가 처음부터 오케이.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라. 이 뱀의 속성, 즉 뱀을 들고 그 뱀을 바라본 자들이 사는 그 사막에 우리를 죽게 한 그 뱀의 속성과 인자 곧 그리스도의 행하신 일들이 유사하다는 얘기죠. 이 뱀의 속성을 가졌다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인자로 말미암아 이 뱀에게 물린 자들이 다 죽어요. 그러면 뱀은 악 사탄이냐? 맞는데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뱀에게 물립니다. 즉 율법으로 말미암아 죽을 것을 선포하시는 인자 그리스도께서 나타나면 정확하게 죽을 자와 살 자가 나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저를 믿는 자마다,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영생을 얻게 하는 겁니다. 지가 노력했더니 영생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세상 모두가 아니라 이 세상의 어두움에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을 자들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어. 만약에 이분이 안 오셨으면 이 땅에 있는 자들은 살 자가 없죠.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 그러면 그냥 믿음이 내가 믿는 거예요? 그 아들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의 구원을 주게 하시는데 그를 처음 본 자들의 믿음으로, 즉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그것으로 산단 말이에요. 보세요. 하나님 독생자의 이름, 이 이름이란 말은 오노마. 여기 보면 이제 <laughs> 아유, 헬라어까지 보여드리면서 좀 자랑을 하는 거야. 이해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노마가 안 보이네? <laughs> 아, 여기 나오네요. 오노마. <laughs> 네. 요 한 독생자, 요 μονογενές라고 하는 μονογενής라고 하는 게 이게 독생자라는 뜻이에요. 모노, 하나. 이 독생자의 오노마, 이름. 근데 이 독생자는 누구냐면 υἱοῦ τοῦ θεοῦ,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 독생자의 이름을 통해서, 그것을 여기 πιστεύω라는 말이 나오죠. 믿지 아니하면, 이걸 믿어야 돼요. 이미 믿은 자들만. 근데 여기 중요한 부분이 나와요. <laughs> 뭐 그런 얘기 하면 여러분들 뭐 그냥 내가 잘난 척 하는 건가? 여기 보면 πεπιστεύκεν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것이 완료형 능동태 동사예요. 이미 믿었다. πιστεύω는 믿는다 현재형인데 요거는 완료, 이미 믿은, 믿지 아니한. 다시 말하면 요 보세요. 요 완료형인데요. 언제 완료가 됐습니까? 과거에 완료가 된 거죠. 그렇게 완료가 되지 않은 자들은 이렇게 나옵니다. 심판을 받은 거예요. 그렇다면 사실은 이 안에도 다시 무슨 얘기가 들어있냐면 오래전 창세전에 하나님의 택하신 자, 그래서 이미 그때 이 독생자의 이름, 오노마, 권세를 이미 믿었던 자들, 믿지 아니함으로라는 얘기가 여기에 이미 완료됐다는 얘기입니다. 완료된 자들은 구원을 얻지만 아니면 심판을 받는 것이라고 돼 있어요. 정죄는 이것이니 세상에 빛이 왔는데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라. 이런 귀절을 읽으면요, 이런 내러티브를, 이런 로고스를 읽을 때 뭐라고 읽냐면 자기라고 하는 그 주체, 자기, 에고, εἰμι, <laughs> 내가 나 에고라고 하는 자기 셀프가 빛이 저기 왔어. 빛인 줄 알아. 그런데 아, 내가 지금 악한 일을 하고 있으니 악인 줄도 알아. 그래서 저 빛을 믿지 말아야지. 나는 어둠이 더 좋아. 이러는 건 줄 알아요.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몰라요. 그들은 이 세상의 방식, 자기가 해왔던 식, 세상에 옳다고 하는 세상식 가치, 세상식 주장, 세상식 프레임, 이걸로 빛인지도 보이지도 않아요. 말씀이 들려서 자기 마음에 오지도 않지만 왔다고 해도 안 믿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수께서 떡을 떼서, 떡은 말씀의 예표잖아요. 떡을 한 조각을 떼서 가롯 유다의 입에 넣어줄 때에 사단이 들어갔다고 돼 있어요. 같은 말씀인데요. 예수 그리스도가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그 말씀은 뭐가 됩니까? 약속이 아니라 죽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뱀으로 오셨다 할 때 그 뱀이 우리를 물어 죽이잖아요. 이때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으로 죽고 사는 권세가 확정이 져지는 거예요. 믿는 자와 믿지 아니하는 자, 말씀과 아닌 자. 그러면 그 전까지는 모른다는 얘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왔을 때 비로소 이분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에 큰 경계, 칼로 긋듯이 경계를 세우시고 세워진 경계를 따라서 그들이 오래전에 이미 믿은 자는 영생을 얻는 거고 아니면 죽는 거예요. 또 봅시다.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하며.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자기가 악을 행한다고 생각을 해. 그런데 빛이 왔어. 빛도 보여. 근데 자기가 악을 행하는 게 더 좋아. 빛으로 가고 싶지가 않아. 왜냐면 악으로 덕지덕지 붙었으니까. 이 행위가 드러날까 하며. 이거는요, 인간이라고 하는 그 저질들, 죽을 자들, 이미 유기될 자들이 저것을 인식하고 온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볼 때 그들이 왜 안 오냐면 어두움에 속해 있고 어둠을 더 사랑하는 거예요. 왜? 이미 유기될 자요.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자요. 빛이 비추어도 그 빛이 비추어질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즉 뱀에 물려 죽을 자이기 때문에 놋뱀을 들어서 보라고 해도 안 보는 거예요. 안 들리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유기될 자들입니다. 정신 차리세요. 뭐 아는 거 안가 자기는 이렇지 않았다는 거야. 아, 나는 악을 행하는 걸 내가 악을 행한 적이 없는데, 행위가 드러나는 거 두려워한 적도 없는데, 빛으로 미워해서 빛으로, 저게 빛이야? 저 어둠 같은데? 하나님을 섬기는 예리라 하리라. 그들도 바로 이스마엘의 자손도요, 미국을 치고 악을 행하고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것이 선을 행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진리를 쫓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늘 진리를 쫓는 자는 의에 주리고 목마르죠. 저게 의일까? 저게 바른 일일까? 이 바름, 진리와 의는 하나잖아요. 바름을 쫓는 자는 딱 그걸 듣는 순간에 알아요. 그래서 빛으로 오나니 그 행위가 하나님 앞에 행한 것임을 나타내리라 함이라. 그러니까 아, 이제부터 내가 이렇게 선을 행했는데 이걸 하나님 앞에 드러내야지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미 오래전에 그 안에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다시 말하면 이 의인으로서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입었기 때문에, 이미 믿었기 때문에 비로소 이 빛이 진리와 가깝다는 걸 알고 온다는 뜻이에요. 무슨 안 믿는 게 뭐. 그러니까 안 믿는 자들의 특징이 이 세상에 어떤 지식이 자기 딴에는 옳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미친 짓이지. 여기까지, 예, 3장 22절까지입니다. 이해가 되세요? 멋있죠? 세상이. 자, 이해가 되세요? 이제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눌 내용을 펴놓고. 네. 네. 자, 사람들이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자, 오늘도 아까 어떤 목사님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런 교회에서는 run, run away, 도망가라, 도망가라. The first worldly mega, 거대한 prosperity church. 끊임없이 잘 됩니다. 복 받습니다. 이런 얘기하는 사람들. 아닌 것처럼. 거기다가 적당히 환상을 섞어 넣어. 근데 그 환상이 사실은 거짓말은 아닌데 부분이야. 근데 부분에다가 이것저것 눌러붙여가지고 완성된 이야기로 만들어. 목적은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Run! Run away! 도망가세요. 거기에 붙어 있다가 죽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가치. 아까도 어떤 목사라는 인간이 무슨 얘기를 하는데 참 가관도 아니더라고. 여러분들 이 세상에서 편안하고 잘 먹고 여러분들 무슨 일이든지 다 형통하고 풀리고 있습니까? 어떤 젊은, 그건 목사도 아니야, 개돼지지. 그럼 막 얘기를 해요. Run! Run away! 도망가세요. 그거랑 같이 놀아요. 네. 어떤 또 목사는 또 그러더라고. 뭐 평소에 뭐 얘기를 잘하는데 이러는 거예요. 하나가 돼야 된대. 하나가. <laughs> 그래서 하나가 되기 위해서 목사 욕도 하지 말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모여서 서로 이렇게 덕담 나누고 그래야 된대. 아이고 이 가짜야. 네 목회를 유지하는 데는 도움이 될런지 모르지. 그러나 너도 그렇고 그 사람도 그렇고 다 죽어. 오케이. 자, 이제 여기서 잠깐만 제가 그렇게 뭐 중요하게 뭐 제가 이제 느끼는 건데 제가 이제 두 개의 선을 그을게요.
빨간색으로 보이시죠? 이제 선 두 개를 긋습니다. 여기가 아까 그 어두움의 세상이에요. 예수가 오기 전까지는 여기가 어둠이라고 선언이 안 돼 있죠. 요것이 소위 말하는 종의 길. 하나님 요 선을 넘어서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여기 믿음, 중생, born again이 일어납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이 그들의 사랑 가운데 행함을 보고 소위 말하는 택함, 뭐 여기서 택함과 세우심이 여기서 일어나요. 이것이 천국입니다. 아, 여기 잘 안 쓰여지네. <laughs> 아유, 죄송합니다. 천국. 마우스 쓰지 말고 딴 걸로 써볼까? 예. 죄송합니다. 예, 여기가 천국이죠. 예, 여기가 천국이고, 여기가 세상입니다. 요것이 이제 소위 신앙, 여기서 소위 뭐 성화라는 얘기도 하고 뭐 별 얘기 다 하는 거예요. 여기로 가야 돼요. 그리고 여기가 선이 있어요. 인침의 선, 인침. 요 인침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아이고 죄송합니다. 잘 쓰여지지도 않네. 요 인침이라는 부분에서 비로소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신부가 되고 이러는 거예요. 물론 제가 생각할 때 휴거는 이 안에 들어와서 이쪽으로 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전부 휴거가 일어나는 거라고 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전부 여기 있는 거예요. 뭐 잘 <laughs> 안 써지네. 여기 있어요. 그럼 교회도 다녀요, 여기서. 그런데 세상에 속했습니다. 세상에 속하였는지 아닌지는 뭐를 보면 알 수 있죠? Born again, born again. 즉 물과 성령으로 사는, 성령으로 살았다라고 하는 것이 네샤마, 네샤마. 즉 인간의 영, 인간의 영. 푸뉴마티, 푸뉴마, 아이고 죄송합니다. 마, 푸뉴마, 푸뉴마티. 여기다 관사에다가 뭐 토, 톤 이런 걸 붙이면 거의 대부분 성령일 수도 있지만 여기 하기오스, 푸뉴마 하기오스 그러면 성령이에요. 근데 그냥 푸뉴마, 톤 이러면 이게 인간의 영입니다. 네샤마. 영을 살아있는 이 세상에서 가질 수 있는 유일한 사람, 유일한 것이 인간이고요. 이거 좀 지우고 해볼까? 예. 유일하게 인간이고요. 그 인간 안에 그 영이 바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따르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요 중간에 여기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사람도 있죠. 요걸 lukewarm, 요것이 미지근한 자들. 여기로 완전히 들어가면 하나님이 절대 살릴 자들. 여기 이제 바글바글하죠. 아마 정확하게 숫자까지 얘기할 수는 없지만 요 사람들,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요 속 안에 들어있는 사람들만 요거 천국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들에게는 이 마음에 이 천국이 일어나는 거예요. 천국. 이 천국이 우리 마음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서 천국을 찾겠다고 이것저것 따라서 거기 가면 만나는 게 아니라 우리 이미 마음의 천국이 이루어졌죠. 여기입니다. 자, 오케이. 이제 이건 좀 지우고 이제 할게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자, 하나님을 섬긴다. 하나님의 단어, 하나님이 말하는 말씀 구절, 하나님이 얘기하시는 어떤 방향성, 이런 건 뭐 중요하긴 하지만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 자신 내면을 둘러봐야 돼요. 과연 빛을 기뻐하는지, 어두움을 더 좋아하는지, 악을 행하고 있는지. 그러면 죄라고 하는 게 악을 행한 악이다. 그러면 그 죄가 다 죽느냐? 아니에요. 이 땅에서 죄를 짓게 죄가 내게서 이렇게 밖으로 나오는 그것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원래 어둠에 속한 악이냐. 이거는 숨을 쉬어도 죄고요. 그냥 말만 해도 죄고 그냥 살아가도 죄예요. 그러니까 삶이 때가 되면 생로병사라고 하는 것에 묶여요. 아무리 깨달아서 부처처럼 가도 죽는 겁니다. 이해가 되세요? 그러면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born again 한 자들은 그들도 죄를 짓죠. 그들의 죄는 옛 구습. 근데 이 중에 하나님이 신명기에 계속 얘기하는 게 뭐죠? 너희가 일부러 막, 아, 이제 죄 져야지. 이거 죄야. 아, 이거 죄인데 한번 져봐야지. 가 아니라 일종의 실족이라고 하면 그렇고, 너희가 죄인 것을 깨닫게 되면, 다시 말하면 몰랐단 말이에요. 죄인지를 모르다가 깨닫게 되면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회개하는 길을 주셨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회개를 하면 돼요. 근데 회개를 하지 않는다. 죄가 중함에도 회개를 하지 않는다. 그러면 선지자를 보냅니다. 옛날에는 선지자였고요. 지금은 성령이 친히 우리를 책망하시죠. 그 책망을 받고 회개하면 다시 회복됩니다. 영이 온갖 악으로부터 깨끗게 돼야 되는데 깨끗해집니다. 자꾸만 죄를 짓죠. 그러면 영이, 어떤 사람은 영은 무조건 깨끗하다 그러는데, 아니 그러면 악한 영은 왜 있니? 말도 안 되는 소리였어요. 영이 그것을 깨닫고 다시 힘을 얻는, 돌이키는 이것이 기도예요. 내가 한 일, 그 내용을 자기로서 판단하지 말고 성경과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는지를 보고 판단하라. 단, 요 판단의 기준이 되는 것이 육체정욕, 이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입니다. 부, 돈, 잘 되는 거. 하나님은요, 다시 이제 여기서 고난이란 측면에서 얘기를 좀 하면요. 자, 이제 여기 세상을 건너서 여기 이렇게 건너서 이렇게 온다. 요걸 뭐라고 그러죠? 출애굽. 세상을 떠납니다. 요 세상이에요. Worldly, 세상을 떠나서 여기로 갑니다. 요게 광야에 몇 년 고생했어요? 40년. 그리고 요단강을 건너가는 겁니다. 안식의 길.
요단강을 건너갑니다. 이때 가나안복지 안식을 얻죠. 요렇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부터 끌어내는 과정에 다 나와요. 여기서 광야에서 여기 어린 양의 고기를 먹고, 요 어린 양의 고기와 무교병을 먹었다. 요것이 바로 말씀으로 빛을 비추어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망하는 자들이 다 뭐죠? 불평 불만하는 자들. 그리고 그렇지 않은 자들만 여기로 들어갔어요. 네. 자, 여기서 저 광야의 세월이라는 게 즐거움의 세월입니까? 물론 기쁘죠. 증거가 많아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게. 기쁨도 넘칩니다. 그런데 세상을 추구하면 어떻게 됩니까? 세상 기쁨, 세상에 먹을 것, 애굽의 부추, 애굽의 고기, 애굽의 마늘, 죽죠. 다 죽습니다. 뒷북 치면 안 돼요. 이스라엘이 열 지파의 그 전령들이 엉뚱한 소리 하면서 거기서 벌써 나타나죠. 훗날 두 개의 지파만 하나님께 바로 되어 살고 나머지 열 지파는 결국 없어졌어요. 그게 사마리아예요. 물론 사마리아에 뭐 다 죽을 자만 있는 건 아니지만 극히 드물죠. 자, 이와 같습니다. 정신을 똑바로 차립시다. 그러니까 자꾸만 내 마음속에 왜 이렇게 안 풀리지? 막 이 병을 어떻게 하면 나을까? 주여, 이 병 이것만 고쳐주시면, 안 고쳐주시면, 주여, 우리가 지금 다 망하게 됐습니다. 이것만 회복시켜 주시면, 안 고쳐주시면 정신 차리세요. 저는 미국의 노숙자들이 뭐 많다 어쩌다는데 그거는요, 소위 걔네들이 말하는 경제라는 일종의 마귀가 사탄이 그들을 잡아삼킨 거예요. 네. 자, 오늘은 좀 생각보다 길어졌네. 거기까지 얘기를 하고 다음번에 좀 주제를 좀 짧게 해가지고 다시 얘기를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